최근 신한라이프 생명보험이 암환자를 상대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못하겠다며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암환자 A씨는 암의 치료를 위해 입원한 것이므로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A씨는 유방암 진단을 받고 2020년 12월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후 림프부종이 발생해 암 전문 요양병원에서 면역치료를 받았고 A씨는 면역치료가 암의 재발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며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보험사 측은 A씨가 항암치료나 전이, 재발 소견이 없었고 면역치료는 암치료 후 발생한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한 것이므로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항암치료, 전이, 재발 소견이 있고 특별한 증상 악화가 발견됐으며 면역력 회복을 위한 치료뿐만 아니라 암의 치료를 위한 치료도 받았다며 보험사 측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A씨는 현재까지도 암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16일 유방부분 절제술 및 겨드랑이 림프절 청소술, 2021년 1월 26일 방사선 치료를 시행했으며 현재 타목시펜과 졸라덱스 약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림프부종이 발생하여 암전문 요양병원에서 이스카도 사이온즈 고주파, 온열 암치료 등의 면역치료를 병행했습니다. 이상으로 NEWS FIELD였습니다.